오늘도 폭염 캠핑 투입니다. 투. 자, 여기는 계곡이 있고 숲이 있는 대운산자연휴양림. 음.
어떤지 한 번도 안 가봐서 다 들고.
텐트도 다 들고 갔습니다.
<laughs>
브이하우스, 네이처하이크, 그 다음에 백컨트리 다 들고 왔습니다. 우와, 길 놓칠 뻔했다.
와, 그
<laughs>
잘 운영이 안 돼.
음, 보네.
음.
에헤, 다 왔습니다. 우유 여기 바로 입구에 있네. 아이고, 바로 앞이네.
입구에서 한
입구에서 일 분 거리. 그래. 어? 여긴 누가 왔었는가 봐.
세개는 없어도 되겠다. 있구나. 길이 너무 많은데 옆에 옆에 차. 차 계속. 어. 오케이.
이거 꺾어.
일일한다 여기. <laughs>
응? 개수대도 바로 옆에 있네.
음.
숯불 사용 금지. 오케이. 음. 렌지도 있다. 전기렌지. 어디 어디? 오! 와, 우와, 대박이다.
여기 앉아 있어 우리도.
우와, 여기 앉아도 돼.
응?
완전 좋겠네.
어, 여기.
여기가 완전 명당 자리네.
음, 아니지. 멀잖아.
아, 걸어서.
좀 앉아 있어봐. <laughs>
<laughs> 우와,
이런 데는 처음이야.
와, 자연이다, 자연 수영장.
여기 자연수영장. 어, 어.
와, 맞지?
진짜 워터파크 저리 가라.
와, 진짜 괜찮습니다, 여기.
어.
어, 처음에 데크는 만 오천 원 전기, 전기 안 들어오면 만 원.
일 박에 <laughs> 만 오천. 응.
이십이 번, 이십삼 번.
나무가 많으니까 터프가 없어도 되겠다.
여기 이십 번대 자리는 바로 수영장 옆이다.
내 전기가 없- 소방대 자리가, 아, 지금 이쪽이네.
어? 뭐가? 지금 있는 자리, 지금은, 지금 물놀이 자리가 여기네.
우리가 이쪽이 물놀이다. 어.
여기 우리 자리는 어디야?
우리는 <laughs>
십 번 자리 여기. 제일 좀 안 좋은 자리네. <laughs> 일단 와, 여기 조금만 걸으면 물놀이장이 생겼다.
여기 다 전기가 되는데.
여기 전기되는 자리.
어.
와, 여기는 전기되고, 아, 아까 요 자리가 지금 농장 자리다.
전기가 되는 게. 음.
수영장. 가자. 이 자리 완전 깨끗하잖아. 어, 완전. 폭포 맞으면서.
아니, 덥지도 않다, 여기는 진짜.
어, 어, 삼십오 도인데 시원하네.
어.
이좀, 잠시. 됐다, 끝. 됐다. 자, 역시. 맥주 한 잔. 도로름. 그럼 도로름. <laughs> 여기 일 번부터 십일 번짜리는 주차장이랑 너무 가깝고요.
음. 이건 주차장이지, 뭐.
음, 주차, 그 주차장이라 보면 되지. 바로 앞에 주차장이. 와, 예쁘다.
징그럽다, 징그러워.
화장실 뷰다.
어.
<laughs>
<laughs>
된다. 됐지? 어이?
응.
응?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지금 차에다 넣어, 넣어가지고.
응. 음.
여기 맞는 것 같아. 오늘은 초복을 대비해서 이제 초복 삼계.
어허. 나무까지, 나무까지 넣어야지.
<laughs>
갖은 한약 재료 팝니다.
아, 야, 근데, 아, 그,
아니, 꼴 것도 없다. 너무 작아서. <laughs> 가자.
두 마리는 싹 깨끗하게 샤워시켜라.
아이고야. 아이고.
그치?
응.
맛있을 것 같은데? 자, 넣는다. 자, 여기 팔백 도씨로 끓이자. 팔백. 자, 우리 물놀이 하러 가자.
우리 너무 싫대.
자, 지금 우리 어디 갑니까?
수영하라.
수영.
수영, 수영.
오케이, 오케이. 친환경 기피제가 있는데.
뿌려보자.
일로 와. 자, 앞으로.
일로 와.
너무 많이.
<laughs> 우리 이제 계곡에 들어가자. 와, 우리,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와, 와, 시원해. 우와, 와, 우와, 물이 완전 깨끗한데?
여기 중국사도 있었어.
어, 우리 이런 거 한 번 더 하자.
아니, 아니야.
어, 시원하게 좋다.
응.
오, 다 뜯었겠다.
안 되겠다. 다 망했다. 짝대기 신고 다닌다.
어? 잠깐만. 오. 일단은 술부터 이걸 가운데다 먼저 넣어야 되겠다.
오.
그렇지.
음. 벌써 찍었다.
<laughs>
응.
어?
음.
응. 회를 가른다.
응. 딱 반으로 잘라라.
응. 딱 반으로 자른다.
우.
딱 반으로 잘랐다.
어. 어.
<laughs> 음.
어. 반반 치킨. 음. 음.
이야.
안 크나?
음, 진짜 맛있겠다.
응.
오케이. 고기부터 먹읍시다.
응, 또, 쏙 빠져.
응. 이게 완전 닭다리지, 닭다리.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니, 쫄깃쫄깃하네.
음,
음,
맛있다. 맛있네.
음, 음.
한잔 합시다. 초복은 날라간다. 어, 맛있다. 아. 음. 자, 음. 주지마, 주면 계속 온다.
음,
야, 맛있겠다.
음.
어. 오래 구워 구워가지고. 이런 누룽지 안 먹어.
네.
샐러드.
음.
뭐 하십니까? 끓는다, 끓어. 아침에 너무 간단한데. 잠깐만.
회사에서, 회사 내 점심은 식사. 음, 현미다, 현미. 다이어트를 생각해.
응. 아, 뜨거워. 자, 오늘은 우리 수박 화채, 그리고 멘토스 화채 한번 해보자.
음,
어, 어.
음.
예. 오! 다 버렸네.
머리에 써도 되겠다.
음, 완전 알뜰하게도 비었네. 이야. 이야.
응, 또 온다.
다섯 개?
응.
어, 다섯 개 넣어. 계속. 둘. 계속. 둘. 끝난.
예?
끝.
또 까?
<laughs>
와.
야, 멘토스 맛이 좀 납니다. <laughs> 나무 그늘이 나무 그늘.
응. 타프가 필요 없다.
그리고 어, 타프 자체가 필요 없고, 근데 바로 삼 분 거리에 멋진 수영장이 있다.
응. 응. 응.
자연 수영장.
자연스러운.
음. 단점은
벌레가 너무 많아.
벌레가 <laughs> 많고
그리고
새가 너무 <laughs>
새가 오만, 온갖 잡새가 다 있어. 진짜로. 뻐꾸기부터 새벽에 뻐꾸기 울다가 까마귀 울다가 우리 새똥 맞은 거.
응.
아.
똥은 우리 텐트에 다 싸고.
<laughs> 옆에서 우는 것처럼 <laughs> 소리 지르고.
우리, 우리 옆에서 자는 것 같아. <laughs> 새가.
<laughs>
<laughs> 자,
이번 폭염 캠핑은 대운산 자연휴양림에서
보내세요.
시원하게 보내세요.
만원, 만원.
<laughs> 시원하게 보냈다.
<laughs> 아.